배우 이장우가 직접 운영하던 일본식 카레 전문점 가래가 개업 9개월 만에 문을 닫았습니다. 이 가게는 서울 강동구 길동에 위치해 있었으며 지난달 31일부로 영업을 종료했습니다. 네이버 지도와 포털 사이트에도 9월 1일부터 폐업 상태로 표시되면서 사실상 운영이 중단된 것이 확인됐습니다. 이장우는 지난해 개인 브랜드를 내세워 가래를 열었습니다. 가게는 단일 메뉴로 카레만을 판매했습니다. 그러나 개업 초기부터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가격 대비 만족도가 낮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양이 적고 맛이 평범하다는 평가가 많았고 배우 이름값으로 가격만 높였다는 비판도 잇따랐습니다. 특히 SNS와 온라인 리뷰에서 혹평이 쏟아지며 가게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실제 방문객들 상당수는 웬만해선 돈 안 아까워하는데 정말 돈이 아까웠다. 두 번 다시 안 갈 것 같다. 15,000원인데 장국 하나 없이 카레랑 양배추 무침, 반찬 하나가 전부다. 카레 추가, 밥 추가 비용을 받는데 양이 지나치게 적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같은 여론은 빠르게 확산됐고 장기적으로 매출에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